항상 주변에서 이쁘다는 말도 많이 듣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몸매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 왜 이성적인 매력이 잘 안 느껴진다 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실제로 보면 너무 이쁘고 필라테스에 헬스도 하고 그래서 몸매도 진짜 너무 좋고 성격도 정말 괜찮은데 뭔가 이성적인 어필이 잘 안 되는 여성분 주변에서 보신 적 있으시죠? 너무 털털해서 남자 같고 약간 성격은 특이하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남자를 끄는 그런 매력적인 요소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런 요소들을 태어난 생년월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매력적인 여성분들의 사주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 안유진, 한예슬, 이효리, 사나 뭐 이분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실까요? 너무 이쁘고 매력적인 분들이죠. 아마 통찰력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이분들은 뭔가 연출된 섹시 컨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원초적이면서 본능적인 그런 섹시함이 있다라는 것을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사주에 식상이 강하고 많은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식상이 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 한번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팔자를 만세력에 검색해보면 이렇게 식신, 상관 이렇게 글자들이 떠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없는 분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여기서 식신상관을 합쳐서 식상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기운들은 밖으로 표출하고 나를 드러내고 표현하는 기운을 뜻합니다. 이러한 식상의 에너지가 강한 사주들이 바로 매력적인 여자 사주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물론 식신, 상관의 개수가 무조건 많다고 해서 섹시하고 남자를 잘 홀리고 매력적이라고 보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그 개수와는 다르게 그 기운들이 다른 글자에서 도움을 받아서 힘이 강해지는지 아니면 또 다른 글자로 인해서 식상의 기운이 약해지는지도 봐야 정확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너무 깊게 들어가면 다 탈주하실 테니까 일단은 단순하게 식신상관의 개수로만 따져보겠습니다. 물론 개수로만 보셔도 몇몇 특이 케이스들을 제외하고는 크게 다르지는 않을 거예요. 이처럼 식신상관이라는 글자가 강한 분들의 경우 확 끌리는 매력과 남자를 홀리는 매력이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성적인 어필이 많이 될 수도 있고 남자들에게 인기가 꽤 많을 수 있는 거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겉으로 보이는 외모, 몸매가 전부가 아닙니다. 네, 정말 너무 이쁜데도 식상이라는 기운이 없으면 실제로 이성적인 매력이 상당히 떨어지게 되고 뭔가 안 끌리는 여자로서 매력이 떨어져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될 수가 있거든요. 식상이 없거나 부족하면 뭔가 이쁘고 너무 괜찮아도 남자 앞에서 좀 로봇처럼 뻣뻣하고 답답한 그런 느낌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연애하고 데이트할 때뿐만 아니라 실제 잠자리에서도 이런 특징들을 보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 그래서 식상이 부족했던 걔가 이런 느낌이 들었구나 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두 번째로는 관이 강한 여성분들의 경우 매력적인 여자 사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자에게 관은 남자를 뜻하는데요. 관이라는 글자가 없으면 무관사주라고 표현합니다. 말 그대로 관이 없다는 거죠. 사주에서 관이라는 글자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신경 쓰고 또 그에 맞춰서 상대방을 맞춰주는 그런 글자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관이 정확하게 있으면 남자가 사주에 딱 있다는 것이고 상대방을 의식해서 맞춰주는 그런 성향이 있다 보니 남자들이 매력을 느끼기도 쉬운 것이죠. 그리고 남자들도 자주 꼬이고 또 항상 남자를 사귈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사주에 관이 없는 무관사주의 경우 주변의 통제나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 성향이 되다 보니까 남자의 구속에도 엄청난 반발감을 갖게 되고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짜증나게 할 거면 그냥 꺼져 라고 할 수도 있는 여성이 되게 됩니다. 이런 걸크러쉬한 여성을 좋아하는 남자들에게는 인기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여성들을 일반적인 남성분들이 엄청 좋아하는 케이스가 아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자로서의 매력이 다소 떨어져 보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관이라는 글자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편관과 정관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 만약 만세력의 사주를 쳐봤는데 정관, 편관 뭐 이런 글자들이 여기저기에 막 섞여 있다 하면 관살혼잡입니다. 말 그대로 관들이 혼잡되어 있다는 의미인데요. 조선시대 때는 관살 혼잡 여성분들을 보면 여기저기 남자들이 굉장히 많아서 문란한 기생사주다 라고 보기도 해서 상당히 싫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 시대에서 보게 되면 그런 관살혼잡의 여성분들은 남자 보는 눈이 굉장히 높고 까다로워서 주변의 남자분들은 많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쉽게 사귀거나 그들에게 마음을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오히려 없는 편에 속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남자 보는 눈도 까다롭고 본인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강한 편이다 보니까 남자들이 쉽게 다가가지도 못합니다. 아무래도 그런 차가운 매력에 매력적으로도 느낄 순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그런 남자 홀리는 듯한 매력과는 약간 거리가 있게 되는 셈이죠. 그래서 매력적인 여자 사주를 논할 때는 관도 적당하게 두 개 정도 존재하면서 인성이라는 글자가 관을 생해주게 되는 모습을 좋게 보기도 하는데 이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약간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인성이라는 건 정인과 편인을 뜻합니다. 이 정인과 편인이라는 글자가 관이라는 글자를 생조, 즉 도와주게 되는데 이런 구조가 형성이 된 사주는 관인상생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렇게 관인상생이 된 사주를 가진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남자도 잘 맞춰주고 내조도 잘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남자에게 좋은 여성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식상이라는 기운이 좀 떨어지거나 없게 되면 아무래도 이성적인 어필은 다소 부족하게 될 수가 있겠죠. 이처럼 사주는 상당히 복잡하게 봐야 될 요소들이 너무 많아서 단편적으로는 판단하기가 어렵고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재성이라는 글자입니다. 재성은 말 그대로 돈을 뜻하기도 하지만 어떠한 결과물을 위해서 내가 약간 자존심도 좀 버려가면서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성향을 뜻하기도 하는데요. 재성은 편재와 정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쉬운 이해를 위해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배민에서 간혹 리뷰 보다 보면 치킨집, 족발집 등을 운영하는 자영업자 사장님들 중에서 리뷰 이상하게 다는 고객과 싸우는 그런 사장님들도 있잖아요. 사실 그런 리뷰들을 받다 보면 힘들게 장사하는 입장에서 짜증도 좀 나고 화도 날 수 있는데, 이 사실 고객과 싸우는 모습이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냥 일단 내 자존심이 훨씬 더 중요하고 짜증도 나니까 그냥 고객과 한판 붙는 겁니다. 야, 여기서 먹을 거면 먹고 이렇게 이상한 소리 할 거면 나 너한테 안 팔 거니까 이제 딴 데 가서 먹어 라고 말을 하는 사장님이 재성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성이라는 글자가 있으면 내가 돈을 벌고 사업을 키우기 위해서 그냥 순간 자존심 좀 내려놓고 고객들의 컴플레인에 좋게 좋게 대응해주면서 참고 잘 풀어나갈 수가 있는 건데, 이 잘 되고 나발이고 일단 빡치니까 싸우고 잘 맞춰주지 않으려고 하는 게 재성이 없는 겁니다. 돈을 뜻하는 재성이 없는데 저렇게 행동하니까 당연히 또 돈을 못 벌게 되는 그런 악순환의 결과로 이어지게 될 수 있는 거죠. 이건 여자한테도 똑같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재성이 없게 되면 아무래도 남자가 원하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지를 못하고 남자가 원하는 방향에 맞춰서 뭔가를 해주지 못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이건 그 여성분이 일부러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진짜 뭘 해주면 좋아할지를 모르는 거죠, 아예. 이 타고난 센스가 없는 겁니다. 재성이 딱 잘 갖춰져 있고 강한 여성분들의 경우 남자가 뭘 좋아하는지, 어떻게 해주면 나한테 더 빠져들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맞춰주는 성향이 있거든요. 이걸 다 학습을 통해서 배우기도 하고 또 천성적으로 타고난 그런 성질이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재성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여성분들의 경우 아까 예시로 들었던 고객과 싸우는 자영업자 사장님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자존심도 좀 내려놓고 잘 맞춰주고 그렇게 풀어나가는 그런 성향이 있게 되는 것이죠. 예, 아무래도 이렇게 잘 맞춰주고 자신이 뭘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행동하는 그런 여성분들에게 남성들이 더 많은 매력을 느끼기도 하고 또 더 깊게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선물을 해도 남자가 뭘 더 좋아할지 더 잘 알고 더 잘 맞춰서 주기도 하는 것이죠. 이처럼 식상, 관성, 인성, 재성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해보면 남자에게 매력적인 여자가 어떤 사주인지 대략적으로 감이 좀 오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물론 사주팔자가 여덟 글자고 그 모든 글자들을 다 갖출 수 없는 게 당연한 거라서 아무래도 부족한 부분이 이제 모든 사람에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래서 모든 사람들이 장점도 있으면 단점도 있게 되는 것이죠.
완벽해 보이는 사람도 무조건 단점이 있을 수밖에 없는 요인도 바로 이 사주팔자의 특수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주를 공부하다 보면 인생이나 인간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더 깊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의 경우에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한 사람인지 이 영상을 통해서 본인의 사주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 채워나가려고 하시면 여러분들 연애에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의 경우에도 썸녀나 여친의 사주를 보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체크해보면 상대 여성분들을 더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연애를 항상 응원하며 다음엔 더 흥미롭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